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지능이 떨어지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단지 그 부분만 결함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결함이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거에 계속 이제 수긍하다 보면 저보다 더 약한 다음 세대가 피해를 보게 되거든요. 당장 조금 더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길들을 위해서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존심이나 자존감을 많이 놓치게 되면 종래 그 끝이 굉장히 비루하고 비참하게 끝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아르코미술관에서 설탕 만다라는 제 작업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이천십육 년도 때 미술계 성추행 사건이 굉장히 커지면서 그때 이제 어, 트위터나 언론에 이제 굉장히 한 이삼십 명 정도가 노출이 됐었었고, 이제 그런 자생의 목소리가 나왔는데, 실제로 미술계에는 한 이삼백 명 정도의 그 굉장히 유력한 성추행범이나 성폭행범들이 여전히 권력을 잡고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의 이름과 미술관의 경로를 그 설탕, 색사탕 가루로 만다라를 만드는 작업들이 있었는데, 자신의 커리어를 거의 걸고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이니셜 쓰고 미술관 지도를 그렸던 그 남성 그 권위자분들은 지금도 여전히 꽤 권력자로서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어, 미술계 성추행 문제가 예전에 뭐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그 언론을 통해서 나왔고, 최근에도 뭐 꽤 그 시사 프로그램에서 깊이 있게 다룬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도 굉장히 젊은 예술가가 연락이 와서 그 모 미술관에 굉장히 높은 사람이 자기랑 어떤 관계를 하면 어, 거기서 전시시켜 줄 테니 어, 잘 생각해봐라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그래서 정말 저 사람과 관계를 하면 이 사람 전시를 시켜주겠느냐 그걸 이제 물어보러 전화를 했었는데, 어, 일단 그렇게 높은 사람들은 오히려 전시에 작가를 넣어줄 수 있는 권력이 없기 때문에 어, 전혀 그렇지 않을 거고, 아마 어, 충분히 널 이용한 다음에 그냥 본인이 아는 굉장히 허름한 그냥 대안공간이나 신생공간에 전시 한번 넣어주는 걸로 끝날 거다. 그리고 그걸 떠나서 그런 상처를 이제 죽을 때까지 안고서 그 죄책감과 상처를 안고서 가는 게 옳은 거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뭐 옛날 같았으면 이렇게 어, 어떻게 누구야? <laughs> 내가 신고해줄게 이랬을 텐데, 어, 그런 젊은 예술가들이 되게 절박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아주 극소수의 일일 수도 있고 뭐 많을 수도 있겠죠. 저는 뭐 그걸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생산성본부라는 그 교육하는 데가 항상 신진 그 예술가들을 교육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데, 사실 약간 요즘에는 그런 심리 상담을 하는 분들을 좀 많이 불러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 왜냐면 그냥 뭐 실명 거론 안 하더라도 한 세네 명 정도 있거든요. 절대 권력을 가진 분들. 근데 그분들하고 사실 싸워도 미술계에서 활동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왜냐면 그분과 그분의 라인 몇몇 큐레이터들만 일을 못할 뿐인 건데, 사실 뭐 큐레이터가 사오백 명이 넘게 있는데 그 열 명이랑 일을 못한다고 해서 작업이 안 되는 건 뭐 전혀 아니고요. 저는 아예 굉장히 큰 집단하고도 등 져서 싸워도 전혀 뭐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사실 좀 개인의 억압이 만든 공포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에 계속 이제 수긍하다 보면 저 말고 저보다 더 약한 다음 세대가 피해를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해자들이 굉장히 가-, 다양한 형태로 가해를 해요. 그러니까 성추행이나 성희롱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뭐 굉장히 큰 전시에 이렇게 넣어줄 것처럼 이렇게 속여서 이렇게 거-, 거의 도움 안 되고 이제 무임금으로 노동해야 되는 일들만 계속 시키는 큐레이터들도 미술계에 엄청 많고, 작가들 이렇게 막 속이거나 이런 부분들도 꽤 많은데, 그 사람들이 사실 그 일을 할 수 있는 굉장히 강한 근거 중에 하나는 어떤 작가인가 누군가가 그거를 흔쾌히 해줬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가 피해를 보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거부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건 알지만 나 자신을 잃지 않고 뭔가를 이루는 게 나를 조금 잃고서 큰 걸 얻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종래 그 끝이 굉장히 비루하고 비참하게 끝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당장 조금 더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길들을 위해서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존심이나 자존감을 많이 놓치게 되면 뭐 일부 타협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지만 어, 그런 부분들이 많이 놓쳐지게 되면 어, 종래는 내가 미술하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경제적 이득과 어, 시간적 풍요로움을 포기하면서까지 작품 활동을 했다는 거에 대한 본질적인 이유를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너무 단순한 비유일 수도 있는데 어, 어차피 이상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주 그 질이 나쁘고 잘못된 사고를 가진 사람들하고 일을 하면서 내 작품이 좋아질 수가 절대 없거든요. 왜냐하면 성추행을 하거나 성희롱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어, 단지 그 부분만 결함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결함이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인성적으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전문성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지능이 떨어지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제해도 충분히 더 좋은 사람들하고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작업을 했다고 해서 뭐 전혀 전시 제의가 줄어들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좋아해주고 좋은 큐레이터들과 전시를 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 백 년이라는 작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두 시간씩 작곡을 하고 그것들을 이천 년 일월 일일부터 계속 시작을 해서 이천백 년 일월 일일에 끝나는 작업인데, 어, 제가 사실 그 작업을 하면서 작가로서 어, 나는 평생 이제 작업을 계속 해야겠다라는 또 다짐을 하게 된 계기가 된 작업이에요. 백 년이라는 작업이 끝나는 이천백 년이 됐을 때는 지금 그런 성추행을 하는 관장급, 뭐 과장급, 부장급의 그런 권력자들, 큐레이터들 이런 사람들은 다 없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작가로서 예술가로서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보다도 정말 좋은 작품을 하나 하고 어, 그냥 일반인 관객 한 명이라도 거기서 되게 좋은 감동을 받고 자신의 사고가 더 좋아진다고 하면 어, 그걸로 충분했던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사회에 뭐 안 좋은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복잡해서 딱 단순하게 이건 나쁘다 좋다 말하기 어려울 뿐인 건 거지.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 의식은 항상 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면 사실 작업을 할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 그렇게 사람들이 덮고 싶어하는 것들을 오히려 들춰내서 어, 썩은 이제 그 환부를 도려낸다라는 <laughs> 그런 말처럼 오히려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금기를 건드리는 거 안에서 작가로서의 약간 사명감 혹은 흥미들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언론이라든가 일반 직장인들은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시스템 안에 있기 때문에 뭔가 생계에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소위 이제 회사에서 나가야 된다라든가 일을 못 한다든가. 근데 만약에 순수 예술, 아까 얘기했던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순수 예술의 가장 큰 역할이 뭐냐라고 누군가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원래 우리가 의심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믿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위험한 단어예요. 철저한 의심을 통해서 검증하고 내가 이게 맞다고 생각할 때 믿는 게 정확한 거지, 무조건 믿는 거는 굉장히 어, 맹목적인 위험으로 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현대미술은 일반 대중한테 줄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대미술이 도대체 우리 삶에 뭐가 도움이 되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작업에 있어서 이제 그 굉장히 영감을 많이 얻게 되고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예요. 왜냐면 제가 작업을 할 때 소재가 되는 그리고 영향을 받았던 게 결국은 다 한국 사회에서 벌어졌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었던 것 같아요. 작가로서 가장 좀 이름을 알리게 된 작업이 어떤 거였냐면 남성의 정액으로 <laughs> 비누를 만드는 작업이었어요. 결혼정보회사에서 어떻게 남성과 여성을 매칭하는지를 그 표가 유출이 된 거예요. 지금은 사실 뭐 그런 게 전혀 뭐 충격적이지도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지만 그 당시만 해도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등급화해서 뭐 결혼하고 이러냐 되게 비판이 많았거든요.
그 보면 남성은 주로 이제 학력이라든가 재력이고 여성은 되게 아이러니했어요. 아버지의 직장이나 재력이 굉장히 그 우선순위 있더라고요. 그 뭐냐면 한국 사회가 남성과 여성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결혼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사랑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그 진행되는지에 대한 거를 굉장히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그 데이터였거든요. 이미 스위스나 유럽에는 연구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성의 모유와 남성의 정액이 가장 화장품이나 그 <laughs> 뭐랄까 비누, 샴푸의 재료로서는 굉장히 좋은 재료로서 이미 연구가 돼 있었었고, 어, 그게 굉장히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경악하겠지만 미술계 안에서는 되게 좀 좋은 반응을 그 받았어요. 굉장히 현실을 좀 직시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예술가로서. 그러니까 사회에 보이는 너무 여러 가지 문제, 부동산 문제부터 시작해서 남녀 성차별의 문제, 장애인에 대한 핍박이라든가 노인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너무 산재해 있는데 어, 저 혼자만 어, 굉장히 국제적인 전시에서 이제 많이 보여주는 거대 담론들, 막 철학에 대한 문제들 이런 것들로 이렇게 전시하는 것들이 어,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물론 굉장히 다양한 작가군이 있고 다양한 작업들이 있는 거지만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싶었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어, 사회는 되게 불안정한 것 같아요, 원천적으로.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어, 자연 상태 안에서 굉장히 넓은 토지에서 비옥한 작물을 채취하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도시사회라고 하는 굉장히 밀도 높은 압축사회를 살고 있는데 그 안에서 어, 정상적이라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상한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음, 분명히 안 좋은 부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걸 스스로 인지하고 있는 거랑 어, 덮어두고 있는 거랑은 차이가 크다고 봐요. 왜냐면 그 곪았던 게 언젠간 터지기 때문에 그게 한국의 치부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것들이 알려져서 고쳐져야 될 부분이고 그게 어, 덮여지고 사라지는 게 훨씬 더 큰 문제지 보여주는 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봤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것들을 들춰내고 추적하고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는 한국에서만 학교를 나오고 한국에서만 계속 작업을 베이스로 하거든요. 사람들이 어, 너 작업이 굉장히 외국에서 잘 될 것 같은데 왜 외국 안 나가? 나는 외국을 나갈 수가 없다고 얘기해요. 왜냐면 한국이 너무나 저에게 영감을 주는 흥미로운 나라고 너무나 많은 요소들을 저한테 주기 때문에 그걸로 작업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외국을 왜 나가 이러면서, 그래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한테는 되게 큰 뮤즈이자 영감을 얻는 존재이기도 하죠.
제가 작품 활동의 키워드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작업들이 굉장히 다양한 사회적 문제들 혹은 어, 이슈들로 작업하고 있지만 결국 귀결되는 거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 타임라인을 이제 길게 볼 수도 있고 좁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좁은 타임라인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항상 쉽게 분노하고 쉽게 싸우게 되고 쉽게 용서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기분 나쁜 일이 있었고 친구랑 싸웠어. 근데 그거는 아주 좁은 타임라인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 큰 사건이에요. 하루라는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는. 근데 예를 들면 백만 년, 백만 년이나 십억 년 같은 지구 단위 아주 긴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는 정말 너무나 티끌 같아서 보이지도 않는 사건이거든요. 아까 그런 그 권력자분들의 막 성추행 이런 걸로 작업하면 위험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주 좁은 타임라인으로 보면 위험하죠. 당장 다음 달에 있을 공모 심사에 심사위원으로 그 사람들이 올 수도 있고. 근데 타임라인을 조금만 더 길게 해서 백 년, 천 년, 만 년으로 두게 되면 어, 그 사람들은 하나도 두려울 존재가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재작년에 한국의 꽤 큰 미술관에서 전시, 미술 공간에서 전시가 잡혔는데 어, 거기 있는 이제 관장님이 말도 안 되게 저희 전시를 취소시켜 버렸어요. 그리고는 어, 이건 큐레이터가 그냥 마음대로 한 전시니까 뭐 이거는 그냥 몰라, 너, 너네 지금까지 쓴 돈 노력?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엄청 세게 나서서 <laughs> 왜냐면 그분이 옛날에 블랙리스트 그 걸렸던 분이셔갖고 이제 그것까지 언급하면서 자꾸 이러면 뭐 가만히 않겠다 얘기했더니 갑자기 일 초 만에 돌변해서 아 그럼 전시합시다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같이 갔던 작가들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전혀 이상할 게 아닌 게 그 사람이 잘못한 게 너무나 명백하고 그건 거의 사기였거든요. 그 사람을 아주 짧은 타임라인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만 보면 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거기 또 엮여있는 큐레이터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렇게 범죄에 가까운 잘못을 저지르고서도 미술계에서는 분명히 제 욕을 하고 다닐 테니까요. 그럼 어쨌든 제 평판이 깎이겠죠. 근데 그거는 아주 짧은 타임라인 안에서는 굉장히 큰 문제예요. 특히 미술계에서 평판이 깎인다는 거. 그래서 웬만하면 미술계에 있는 분들이 아주 불합리한 일을 당해도 어, 침묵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권력자들이 말도 안 되는 그런 불합리한 일들을 저지르면서도 당당한 이유가 그 부분 때문에 그렇거든요. 결국은 가만히 있는 게 최고다라는 어떤 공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오 년에서 십 년의 짧은 타임라인에서 맞아요. 정답이에요. 가만히 있는 게 훨씬 나아요. 근데 타임라인을 백 년으로만 딱 놓잖아요. 그러면 이건 사실 그 사람들 아무도 아닌 거예요. 왜냐면 이십, 삼십 년 후면 죽을 사람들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십, 삼십 년 후면 아무 권력이 아닐 사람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에 대해서 너무 다 <laughs> 뭐 몇억 년으로 설정을 하면 <laughs> 사람이 너무 이상, 이상해지겠죠. <laughs> 근데 필요에 따라서 특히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누군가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할 때는, 일을 할 때는 타임라인을 굉장히 압축시켜서 도와주고, 또 내가 도움을 받을 때는 타임라인을 길게 해서 오랫동안 감사하고, 뭔가에 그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정말 정말 타임라인을 길게 늘려서, 아, 이게 결국은 우주 단위로 봤을 때는 먼지보다도 못한 사건인데 이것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거나 어, 나 스스로 잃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 물론 이제 제가 말하는 게 사람들마다 상황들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속편하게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났을 때 완성된 나를 봤을 때는 어, 그 방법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타임라인을 최대한 잘 늘렸다 줄였다 활용하면서 살았던 삶이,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시각이 되겠네요. 시각에 대한 인식, 시간에 대한 의식, 시간에 대한 시각, 그리고 시간을 사용하는 것. 아마 그게 제 작업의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